안녕하세요. 그라모티비의 브라이언입니다. 자, 저번 시간, 첫 번째 시간 저희가 포토샵과 일러스트레이터의 차이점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일러스트레이터로 도형을 그릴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 텐데요. 그냥 기본적인 도형을 그리는 것은 재미가 없으니 화살표를 그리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살표는 간단하게 세모와 네모가 합쳐진 형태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 화면 가운데를 보시면 세모와 네모가 합쳐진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그러면 세모와 네모를 그려야 되겠죠. 자, 좌측에 보시면 네모 모양의 아이콘이 있습니다. Rectangle tool인데요. 이것을 길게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많은 도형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거기서 스타트를 누르시고 드래그를 하면은 별 모양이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는 별을 그리는 게 아니라 세모를 그리죠. 자, Page Down 키를, 키보드에 있는 Page Down 키를 누르시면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도형의 가장자리가 줄어들어서 세모로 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Shift 키를 눌러서 정삼각형을 그릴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자, 다시 스타키를 길게 눌러서 Rectangle tool로 돌아가서 네모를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네모를 그렸으면 다시 Selection tool, 단축키는 V입니다. V를 누르셔서 selection을 하고 이렇게 둘이를 맞춰줘서 정렬을 하고 네모를 Alt를 누르고 양쪽을 이렇게 줄여버리면 이렇게 화살표가 나오죠. 이렇게. 그러나 지금 이것은 두 개체입니다. 두 개체를 합치려면 오른쪽에 있는 Pathfinder tool, 자, Pathfinder tool이 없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윈도우에서 찾아보시면 Pathfinder가 있죠. Pathfinder를 누르면 조그마한 창이 이렇게 하나 뜨는데, 여기에 합집합과 차집합과 교집합과 여집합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부분만 활용을 잘 하시더라도 굉장히 많은 도형을 그릴 수 있어요. 자, 우리는 이 두 도형을 합쳐야 되니까 합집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가 지금 다른 개체로 돼 있죠. 두 개를 같이 select를 한 다음에 합집합을 누르면 하나의 개체로 변하게 됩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필과 스트로크를 활용해서 색상을 변형하면 되겠는데요. 지금 현재 검은색 그리고 빨간색으로 색상을 바꾸고 가장자리 스트로크는 파란색으로 바꿔보겠습니다. 파란색 선이 얇아 놓으니까 많이 티가 안 나죠. 위에 보시면 스트로크 옵션이 있습니다. 자, 두께를 사 정도 해서 이렇게 화살표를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아주 간단하죠. 이 정도만 그려도 벌써 많이 발전을 하신 겁니다. 도형을 그리고 두 가지 이상의 개체를 합치는 합집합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나머지 기능을 활용해서 어떤 모양을 그릴 수 있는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